인생은 짧지? 그래서 쫓을 수 있을까? 행운? 짧은데 행운을 어떻게 쫓냐? 인생은 귀중하지. 그래서 부적에 의존할 수 있을까? 그럴 수 없지. 전부 다 원인, 결과가 나오는데 결과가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부정적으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는. 그래서 여러분들 알지? 인과관계가 부정으로 나오게 되면 이거를 too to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요거 too to를 가지고 인과관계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too to 대신에 뭐를 사용할 수도 있어? 원인을 so로 나타낼 수도 있고, so가 나왔다는 얘기는 접속사 that이 필요하지. 그러면은 뒤에는 주어 동사인데 life가 주어니까 it으로 바꿔. 인과관계가 부정이 나올 때는 흔히 cannot을 써주고 동사원형 chase. 그러면 이 문장도 마찬가지 문장으로 바꿀 수 있겠지. 여기에다가 it, short 대신에 precious, 그리고 chase 대신에 rely. 그래도 마찬가지 문장이지, 그지? 그래서 too to 용법을 so, that, can't로 각각 문장을 바꿔도 마찬가지 문장이 된다는 거야. 진정한 해결책, 우리가 찾고 있는 그건 거의 항상 숨어 있는데 잘 보이는 곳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살펴보면 해결책을 숨어는 있지만 찾을 수가 있어. 그런데 불행한 건 그게 의외로 보이니까 불행하니 안 보이니까 불행하니? 안 보이니까 불행한 거지. 이거는 드러나는 거지. 그래서 이 단어를 선택하고 가려진. 그래서 잘 보면 보이기는 하는데 불행한 건 항상 가려져 있단 말이야. 뭐로 가려져 있나 가려져 있나? 믿을 수 없이 많은 양의 fake, 거짓으로 가려져 있고, astounding은 그냥 놀라운 이렇게 번역하면 되니까 놀라운 흐름의 common sense로. common sense라고 하는 건 그냥 합쳐서 상식 이렇게 얘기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 있는 진정한 해결책이 상식에 의해서 가려진다는 얘기는 사실 우리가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진짜가 아니라 거짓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이 상식이 나중에는 다 난센스, 말도 안 되는 걸로 판명이 되지. turn이라는 동사가 out과 만나서 to부정사하고 연결되네. 여기다 정리할까?
Turn out to 브이알. 해석은 이래. 라고 밝혀지는 거야. 뭐뭐를 밝히는 게 아니라. 을일이 못 들어가는 자동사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turn out이라는 동사를 자동사라고만 판단이 되면 이제 수동태는 쓸 수가 없고 이렇게 능동태로 써줘야지. 진정한 해결책을 가리고 있는 상식, 이 상식은 결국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밝혀지게 된다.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여러분 회사의 직장 상사가 끓는 물에 개구리라는 메타포가 뭐야? 은유법 할 때 그 은유지. 이 은유를 뭐 하는 거? 꺼내는 거. Evoke이고 revoke이라고 하는 건 취소하다, 철회하다 그 뜻. 그럼 여기서 말하는 끓는 물의 개구리라는 메타포가 뭐냐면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던져보는 거지. 그러면 개구리가 뜨거운 물에 깜짝 놀라가지고 곧바로 튀어서 나온다는 얘기야. 그런데 만일 여러분이 개구리를 던지는데 이번에는 미지근한 물에 던지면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그리고 나서 서서히 올리면 온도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게 되면 올라가는 온도에 적응을 하는 바람에 얘가 뜨거운지 차가운지도 모르다가 결국은 죽는단 말이야. 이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개구리와 관련된 은유인데 필자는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래. 그럼 여기서 말하는 새빨간 거짓말인 그것이라고 하는 건 끓는 물의 개구리라고 하는 은유. 여기까지 쳐야 되겠구나. 자, 화살표 올리고. 자, 가가 가리키는 것은 끓는 물의 개구리라고 하는 은유. 쌤은 쓰기 싫으니까 앞글자 하나, 뒷글자 하나. 알겠지? 자, 우리 이제 올라가 보자고. 지금 봐봐. 문장 속에서 접속사를 중심으로 주어 동사가 배치가 됐는데 이건 엄연히 에스브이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 접속사 뒤니까 각각 to로 잡아야지. 그럼 and라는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이게 두 번째 주어 동사라면 and 앞쪽에서도 한 번쯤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어 동사를 선택하려고 tossing을 선택하게 되면 틀림없는 주어지만, 자, 동사를 찾아야 될 텐데, 자, 동사를 찾아야 될 텐데 여기까지 동사가 안 보이지? 그러면 동사가 없이 주어만을 가지고는 문장이 성립이 안 되니까 차라리 여기서는 주어를 포기하고 동사를 잡는 게 맞아. 그러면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무슨 문이 나오나? 아, 명령문이 나오는 거지. 던져봐라. 이런 식으로.
자, 그래 놓고 이제 접속사 다음에 또다시 주어 플러스 동사, 그리고 주어 플러스 동사. 어디니? 음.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문장을 접속사 if가. 자, 두 번째 문장이 미래니까 우리도 첫 번째 동사의 미래를 쓸까? 그러지 못한다고. 현재로 가야지. 이유는 뭐니? if 때문에. 자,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여기서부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if는 가정법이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고삼들의 선생님은 가정법이라는 표현보다는 어떤 표현을 더 많이 써? 조건의 부사절. 뭐가 뭐를 대신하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그지? 그러니까 뒤에 시제가 미래라고 하더라도 앞에서는 미래를 쓰는 게 아니라 대신에 현재를 쓰는 거니까 이렇게 replace가 나온단 말이야. 어쨌거나 그거는 새빨간 거짓말이래. 그리고 그거는 그냥 거짓말이 아니라 완벽한 거짓말이래. 누구라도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한다면 생선은 고약한 냄새가 머리부터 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생선에서 고약한 냄새가 난다는 얘기는 사람이 부패한다는 얘기야. 부정부패를 저지른다는 얘기거든. 부정부패. 근데 이제 생선에서 고약한 냄새가 머리서부터 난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저지르는 부정부패가 높은 신분, 높은 계급, 높은 부서에서부터 부정부패가 일어난다는 거지. 예를 들어 대기업 회장부터 부정부패하고 그 다음에 사장이, 사장이 부정부패하니까 그 다음에 부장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말단 직원부터 부정부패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럴 때 사용하는 속담인데 알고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야. 그거는 단순한 생선에 관한 이야기일 뿐이고 나중에 밝혀지고 드러나기를 그것도 의심스러운 것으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잘못된 이야기들을 그냥 상식 삼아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궁금한 적이 있을 거라는 거야. 진실이 아닌 그 이야기들이 어떻게 격언이 되었는지를. 어떻게? 의문사. 그런데 의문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의문사가 중간에 나오네. 이렇게 의문사가 중간에 나오는 의문문을 우리가 무슨 의문문? 아, 그 이름도 유명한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다 아는 것처럼 의문사가 문장 앞이 아니라 중간에 나오고 의문사가 중간에 나오면 뒤에는 반드시 뭐 플러스 뭐로 들어가야 간접 의문문. 주동이야, 동주야? 주동으로 들어가야지.
의, 주, 동, 간접 의문문. 근데 지금은 의, 동, 주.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did를 써버리면 안 돼. 빼버려야 되고 의, 주, 동을 만들어 주는데 얘를 얘와 결합해서 과거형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become의 과거인 became을 써야지. 그래야 올바른 문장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어법에 맞게 고쳐봐라 그러게 되면 did를 삭제하고 become을 과거형으로. 자, 여러분들도 did 선 그어서 삭제하고 become도 마찬가지 위에다가 became 새로 써놓고. 그러면 절대 사실이 아닌데 거짓인데 가짜인데 그게 어떻게 우리들의 상식이 되고 격언이 됐을까? 아무리 거짓말이라도 자주 들으면 거기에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그게 왠지 올바른 사람처럼 들리는 거거든. 아니, 올바른 말처럼 들리는 거거든. 자, myth라고 하는 것은 신들의 이야기의 신화가 아니라 보통 그릇된 믿음을 우리가 myth라고 표현하지. 그러니까 그릇된 믿음이거나 아니면 mistrust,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 그거를 너무 자주 듣잖아. often. 그러면 우리도 모르게 거기에 익숙해지게 되고 익숙해지게 되면 그게 진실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사실 진실이 아니라는 거지. 자, 왜 often이란 말이 나온지 알겠지, 그지? 자, 느끼다라고 번역되는 지각동사 이형식 구조지. 주격 보어고 여러 번 반복되지만 보어 자리에는 절대 부사 들어갈 수 없잖아. 형용사. 이런 착각하지 말라고. 동사 뒤에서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 아닐까? 아니야. 목 주격 보어의 자리라서 반드시 형용사를 써야지. 자, 영영풀이. 방식, 대상을 설명하는 뭐를 가지고? 비유를 가지고 또 뭐를 가지고? 상징을 가지고. 그래서 비유와 상징으로 대상을 설명하는 방식이 바로 뭔데? 그게 바로 메타포지. 은유. 확인했지? 이 글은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상식이라고 부르는 것. 사실 그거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이다. 말도 안 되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일부의 격언은 진짜가 아니라 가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이라고 믿어지는 이유는 우리가 그 가짜를 너무 많이 들어서 자주. 그렇게 되면 거기에 어떻게 된다고 그랬니? 익숙해진다고. 자, 어떤 게 익숙이야? accustomed가 익숙이지. 자, 정리하자고.